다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우리 여러분들의 비아키스 선생님, 우리 니나브 일타 강사 곰이에요. 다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죠. 하드랑 어, 노멀과 다른 점만 서술하고 막힌다 싶으면 그때는 노멀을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배신이에요? 아, 잠깐만. 빠리를, 빠리 해야 되나?
힘을 얻으려 한 구슬을 잘 살피면
아, 일단 해보자고요. 오케이. 몇 시에 나오고 이런 거 얘기 안 해줄게요. 오케이.
악마가 욕망의 힘을 모으기 시작했군. 힘을 흡수할 수 없도록 저지해야 하네.
알잘딱인데? 이거 일단 요거 버서커님 드릴게요. 공대장은 니나브 못, 못 맞춰도 되니까 한번 써보십시오. 자, 타이밍 맞춰서 컨트롤 Z나 컨트롤 X 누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밑으로. 아니, 첫 투에 이거 한 번에 넘어간다고 이걸?
겉모습에 속지 말고 집중해야 해.
아니, 다들 수준이 높은데? 어, 이건 나의 계산 밖이야. 자, 이제 피자 같다 이거. 피자 터치고 이렇게 밖으로 가야 돼요. 자, 지금 저는 반시계 들어가죠. 이렇게 세 번, 네 번. 받았고, 받았고. 우리 다 받았, 받은, 다 받았어. 아니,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엄청 당황스러운데, 이거? 아, 미래 카멘 퍼클팟입니다. 어, 좋아. 아! 건파 무력 안 된 것 같은데? 그죠? 어, 처음 치고 굉장히 스무스했어요. 아, 우리 피자 아닌가? 아, 피자 아니구나. 저 녀석이 가운데로 간다 하면은 어 무조건, 아, 우리 바로 피자네?
욕망의 힘들이 바뀌어버렸어. 겉모습에 속지 말고 집중해야 해.
우리 선생님의 에스더 실력을 보여드리죠. 자, 셋이로 모이고 일, 이, 세고 니나브 이렇게 딱 쓰면은 정확하게 빵! 합니다. 아시겠죠? 일 파티는 나약, 아! 그러면 기상님이랑 디트님이랑 이렇게 바꿔드릴게요.
피자 나온다, 그죠? 자, 좋은 교보제가 나왔습니다. 어, 기상님 안됐다, 그죠? 심포 늦었어요. <laughs> 이거 타이밍은, 정확한 타이밍은 이게 <clears throat> 본인이 피자 끝났잖아, 그죠? 본인 피자가 끝났을 때, 네, 피자 끝나고 거의 바로 쓰시면 됩니다. 이거 내가 설명을 잘해준 거야. 우리 여러분들이 잘하는 거야. <laughs> 그냥 둘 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뭐 제가 뭐 설명한 거 없으니까 그냥 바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짤 패턴 아픈 정도 빼고는 거진 똑같아요. 아, 빨검자리를 안 정했네요. 맞네, 맞네. 자, 빨검자리 정하고 갑시다. 데칼은 항상 항상 거리를 벌리고 나선 시계 방향 돌고, 보라링, 보라링, 아! <laughs> 자, 사소합니다. 괜찮아요. 자, 보라링은 저렇게 쟤가 기합을 외치면서 장풍 자세를 해요. 그러면 장풍 자세가 나오면은 일단은 어, 비, 우리 비아키스한테서 멀어져야 됩니다. 자, 나왔죠, 나왔죠. 자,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환영에 현혹되지 말고 잘 관찰해야 하네.
자, 접, <laughs> 접. 자, 열한 시는 무조건 반접이다. 이거 개소리입니다. 맹신하지 마세요. 어?
환영에 현혹되지 말고 잘 관찰해야 하네.
뭐 없습니까? 핀, 반. 어? 왜, 파, 왜 핀이 둘이야? 일단, 어? 잠깐만, 한 명 접인데? 여기 접이잖아. 카운터! 오케이! 어, 돈가스 야무져, 디붕이!
우릴 지켜주세요.
자, 여기서 에스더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얘가 무력화 게이지가 삼분의 일 이하잖아, 그죠? 그러면 니나브보다는 웨이를 써주는 게 더 좋습니다. 나는 다섯 시 가야겠다, 그죠?
네 안에 있는 어둠을 외면하지 마.
빨검, 검, 빨, 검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저는 검정이 세 개니까 다섯 시 스페어는 여기 있어야겠다, 그죠?
가지고 있는 욕망
우리 십일 검.
모조리 분출해버리.
아! <laughs> 짚고 넘어가자, 이거. 자, 다 이해되셨습니까? 보라링, 보라링. 오케이, 보라링 한 시. 어이구, 잠깐만. 어? 아, 잠깐만! 잠깐, 야, 이게 한 방에 죽어? 아니, 천오백육십인데?
자, 방금 어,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교훈을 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laughs> 보여줬다, 그죠? 개소리 집어쳐! 자, 지금 쓰시면 돼요. 오케이!
힘을 개방.
잘해, 잘해! 빨건, 빨건, 빨.
검빨 검빨 빨빨 검빨빨 검검빨 검빨빨빨 검삐.
아! 씨! 데칼은, 어, 어이구! 아, 기절, 아, 기절 맞으셨구나. 자, 똥을 잘못 빼면은 우리 애, 애 꽂은 사람이 이렇게 죽습니다. 자, <clears throat> 어, 돈가스 때릴 때 참기 어려운 거 알고 있어. 알고 있는데 어, 참아야 됩니다. 어? 자, 비아 노멀에서 하드 차이는 이겁니다. 늪, 늪이 세 개에서 두 개가 됩니다. 촉수 패턴은 노멀은 여섯 개고 하드는 여덟 개고 똑같이 일 웬 이 오 이거 국룰입니다. 이분의 일이야! 그래! 아, 어, 잠깐만, 저기 위험해. 오, 뭐야, 아재 패턴 안 틀리는 거 처음 봐. 아, 이건 뭐 해야죠? R, 회오리 수류탄, 레이저, 시정. 시정! 오케이! 아, 이거, 아, 이건데? 아, <laughs> 이모티콘 잘못 입력했다. 아, 오케이. 아, 잠깐! 좀 빨리 간 거, 빨리 간 거 같은데? 아닌가? <laughs> 늪! 늪! 늪 어디야! 늪 어디야! <laughs> 바삭! 다시. 자, 한번 짚고 넘어가야겠다. 자, 지금 신속의 욕망 나왔다, 그죠? 그러면은 항상 요렇게 바닥이 생기고 나서 움직-, 아! 너무 멀리 갔다. 다시. 잠깐만, 이거는 스카우터는 반드시 변신을 풀어줘야 돼요. 여기서 내가 변신 늦게 하잖아? 어, pentakill 나옵니다, 이거. 시정. 오케이. 아이고.
자, 스페거리 잘 생각해야 됩니다. 자, 변신 캐릭터는 이렇게 항상 변신을 풀고 게이지를 풀로 채워놔야 돼요. <clears throat> 일 회니요. 국룰이다, 그죠? 하나 먹고 두 개 먹고 변신하고. 어! 어, 여기서는 이 팁을 쓸 사, 쓸만한 사람이 데모닉님 정도 되겠네요. 자, 이렇게 세 개 깨주고. 어! 아! 잠깐만! 아, 두 개 겹쳤어! <laughs> 잠깐만! 다 죽, 야, 다 죽어! 하나만 먹고. 어어어어. 잠깐만, 저기 됐나? 오케이, 됐어! 오케이! 우리 도화가 한 분 드셨. 자, 본인이 갈고 핑 찍어요. 이거는 빠지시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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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고, 한시 아무도 없었어. 이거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여기로 와요. 지금 내가 너무 무서워 이거. 자, 지금은 딜이 잘 밀리잖아, 그죠? 딜이 잘 밀리기 때문에 메두사를 이거 못 시켜봐서 아쉽네. <laughs> 아니, 학원팟인데 메두사를 봐야지. 선생님, 너무 솔직한 거 아닙니까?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전원 헝클했어.
니놈들을 갈기갈기.
일부러 메두사 보려고 나 진짜 삼찍질 했는데.
But I'm a heavyweight. I'm a heavyweight. I'm a heavyweight.